뉴스의 빈틈을 채워드리는 시간 뉴스링크 시작합니다. 한 택시기사가 접촉사고를 해결하고 가라며 한시가 급한 구급차를 막아선 사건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엔 이 사연이 올라왔고요. 수십만 명이 택시기사 엄벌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슈의 중심에 선 구급차, 뉴스링크에서 짚어봤습니다. 구급차, 영어로는 앰뷸런스라고 부르죠. 걸어다니는 야전병원이란 의미에서 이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18세기 말 프랑스 군의관이 개발한 구급마차에서 유래한 겁니다. 전장에서 부상자를 옮기는 데 쓰였던 만큼 신속함이 구급차의 생명이죠. 자, 지난해 119 구급차 출동 건수는 약 294만 건, 하루 평균 8천 건 정도 출동한 셈인데요. 인구수로 환산하면 국민 28명당 1명이 구급차를 이용한 거고요. 특히 심정지 등 4대 중증 응급환자 이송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응급환자를 살리기 위한 골든타임은 5분. 길을 터주는 데 걸리는 5초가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총리실 적극행정 우수 직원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이 수여됐습니다. 다름 아닌 접시였는데요. 어떤 사연일까요? 접시 위에 새겨진 적극행정인 5글자. 한 켠엔 정세균 국무총리가 덕분에 챌린지 수어 동작을 하고 있네요. 적극행정 우수 직원에게 수여된 상패입니다. 접시가 상패로 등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상패 한가운데 해답이 적혀 있는데요. 접시를 깨더라도 앞장서야 한다. 한마디로 적극행정을 독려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모아서 위기를 이겨내야 할 텐데요. 여름밤을 수놓은 드론 불빛이 국민들에게 응원을 전했습니다. 밤하늘에 떠오른 반짝이는 불빛들, 마치 반딧불이처럼 빛을 내면서 모였다 흩어지기를 반복합니다. 300대의 드론이 덕분에 챌린지를 형상화했는데요. 힘내라 대한민국, 의료진 덕분에, 국민 덕분에 이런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며 밤하늘을 아름답게 빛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면서 우리 사회 피로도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드론 불빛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링크였습니다.